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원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화성시 정남에 있는 중국 요리 맛집으로 소문난 도화루라는 곳에 왔는데요. 어떤 곳인지 너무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오! 아니, 제가 막상 와보니까 아이들과도 오기 좋고 또 그리고 테이블도 많아서 굉장히 가족분들도 다 같이 모여서 놀기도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여기 셰프님이 요리를 굉장히 잘하신대요. 주문 한번 해볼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소문 듣고 왔어요. <laughs> 저는 일단 요거 하나랑 와, 여러분 굉장히 푸짐하네요. 자, 제가 맛있게 한번 비벼볼게요. 제가 일단 첫 입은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가 맛있게 다양하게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또 제가 이렇게 칵테일 새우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칵테일 새우도 넣고, 자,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이게 겨자 소스로 버무린 거잖아요. 근데 겨자 소스로도 잘 버무려졌는데 거기에 또 아삭아삭한 야채랑 그리고 또 이렇게 쭈꾸미 이렇게 다양하게 넣어서 먹으니까 맛 조화가 진짜 너무 최고예요. 너무 잘한다 오늘. 여러분 지금 입맛이 막 여기까지 막 돋아졌어요. 사장님, 저 주문한 거 언제 주실 거예요? 빨리 주세요. <laughs> 이거 팔보채죠? 너무 맛있겠다. <gasps> 와! 아니, 오늘 뭐 해물 파티예요? 세상에, 제가 또 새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일단 새우 먼저. 새우 1등. 자, <gasps> 너무 맛있겠다 이거는. 제가 또 이게 한 입에 다양한 맛을 즐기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자, 야채, 그리고 해산물, 그리고 잘 버무려진 소스까지 해서 한 입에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와, 제가 해산물을 다양하게 먹었잖아요. 근데 입에서 새우 터져, 오징어 터져, 버섯 터져, 지금 육즙이 안에서 팡팡팡 다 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팡팡팡.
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탕수육이에요. 자, 일단 부먹이에요. 부먹. 먹어보면은 얼마나 쫄깃쫄깃하겠어요, 또. 자, 요번에도 저는 또 첫 번째 입은 또 무조건 다양하게 섞어서, 자, 이렇게. 자, 오! 오! 와! 일단 제가 먹어보니까 부먹이잖아요. 구워 먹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왜 싫어하냐면 이게 좀 녹아서 눅눅해져서 싫어하거든요. 근데 너무 바삭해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바삭하지? 소리, 소리, 소리 들어가요? 고기가 육즙이, 와! 아니, 우리 사장님! 아, 이렇게 찹쌀까지 같이 들어있구나. 오, 정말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바삭한 탕수육 이 집에서밖에 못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최고! 와, 이거는 제가 꽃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 가셔서 요 친구 많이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요거를 결대로 풀어서 여기다 싸먹는 거래요. 자, 어우 뜨거워. 후. 이렇게 싸서. 아니, 제가 이 꽃빵에다 다른 걸 싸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자, 한번 먹어볼까요? 아, 먹으니까 그거 아시죠, 여러분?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그 요리왕 비룡 보면은 뻥뻥뻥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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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요즘 이렇게 누가 봐도 술안주인데 지금 비도 이렇게 추적추적 오고 술 한 잔만 먹으면 안 돼요? 나 진짜 술 한 잔만 있으면은 오늘 이거 다 비울 수 있어. 우리 사장님, 저 술 한 잔만 주시면 안 될까요? 술 한 병. 잠시만, 이거 34도인데 <laughs> 우리 사장님께서 또 주셨으니까 제가 또 까야겠죠. 까볼게요. 야, 오! 잠시만, 요렇게 따는 거예요? 자, 일단 첫 술이니까 촥, 촥, 촥. 아, 여기다가 한번 넣어서 자, 이렇게 따르는 건가요? 아, 오늘 나 이거 먹고 취해서 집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나 미치겠네. 아, 우리 여러분들도 이거 영상 보시면서 술 한잔 하고 싶죠? 짠! 자, 먹어볼게요. 아, 향 또 죽인다. 아!
여러분, 아, 또 안주가 있어야지. 안주. 얘랑 얘랑 잘 어울린다, 정말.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저 오늘 집에 안 가요. 아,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술 한잔 탁 하니까 이 좀 국물도 있고 좀 이렇게 매콤한 그런 짬뽕이 또 땡기네요. 와. 아니, 자, 잠시만요. 제가 여러분, 이거는 진짜 보셔야 돼요. 왜냐면, 와. 자, 우리 문어 친구 일단 등장했으니까 우리 문어 친구랑 여러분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좋다. 와, 감사합니다. 짜장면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이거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이거 여러분 찍어야 돼요. 이런 건 SNS 올려. 아, 야, 이거, 야, 씨, 이거. 야, 내 문어 본격적으로 한번 잘라볼게요. 와, 어떻게 이렇게 문어, 이렇게 튼실한 문어 한 마리가 들어가 있는지. 와, 이거 정말 난리 났다. 이거 먹고 술 한잔 딱 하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아. 자, 일단 면발이 눈으로만 봐도 탱글탱글한 게 살아있어요. 맛있겠다. 아, 자, 먹어볼게요. 문어랑 같이 다리 하나 통째로. 진짜 국물이 끝내줘요, 여러분. 이 맛이, 아, 깊다. 아, 요번에 짜장면을 한번 비벼볼까요? 자, 우리 짜장면 씨. 아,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laughs> 하셨어. 이 짜장면 대표 노래잖아요. 짜장면 비빌 때 이 노래 꼭 불러줘야 된다고요. 이거 저만 아는 거 아니죠? 아, 너무 맛있겠다. 저는 고춧가루를 좀 살살 솔솔솔솔 뿌려요. 저는 살짝 매콤한 걸 좋아하거든요. 자, 여기서 비벼서 먹어볼게요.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짜장면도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먹어야 제맛이죠? 자, 아. 아, 짜장면이 이게 면발이 탱글탱글한 게 입에서 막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진짜 막 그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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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입 안에서 면죽이. 아, 여러분, 진짜 제가 오늘 도화루에 와서 이 중국 요리의 다양한 맛을 정말 100% 느끼고 갑니다. 아니, 나 우리 사장님이랑 이렇게 좀 가까이 살면서 이렇게 좀 먹고 싶은데 우리 사장님 최고! 여러분들도 놀러 오세요.